김천 상무와 대구 경기 관심이 가는 대목이죠. 작년 2024년 양 팀은 세 차례 경기를 했는데요. 대구가 1승 2패입니다. 상무 입장에서 보면 2승 1패로 앞서 있다는 것이죠. 현재 올해 리그의 성적은 김천 상무는 3위, 대구는 현재 7위에 처져 있습니다. 올 시즌 2승을 거두고 나서 1무 3패를 거듭하고 있는 것이 대구거든요. 대구 입장에서 오늘 경기 반전을 시키지 못하면 하위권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지금 고비에 있습니다. 김천 상무는 지금 현재 3위 아닙니까? 이기면 선두권을 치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양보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화끈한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. 양팀 득점률이 같습니다. 한 경기당 1.33골, 실점률에서는 김천 상무가 0.83골인 반면에 대구는 1.33으로 높죠. 이것을 참고로 해서 오늘 경기 관전 저와 함께 하시죠.